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보실 종목은 MDS테크입니다. 지금 연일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AI 반도체 쪽 그리고 AI 모듈 쪽이랑 엮이면서 이 엔비디아의 공식 파트너가 MDS테크입니다. 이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 고객사를 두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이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도 있을 뿐더러 지금은 이제 엔비디아랑 엮였지만 다른 엮일 재료가 너무나 많다. 이 AI 관련해서 지금 월가에서도 미국 쪽에서도 이 엔비디아를 챗지피티, 즉 AI 열풍의 최고 수혜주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자, 한번 뉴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월가에서 열풍 최고 수혜주라고 뽑히고 있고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챗지피티가 지금 월 사용자 일억 명이 넘어가고 역대 최고 속도로 이 회원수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오픈에이아이가 지금 이 수백만 개에 달하는 이 질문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이 컴퓨팅 파워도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겠죠. 이는 결국 이 에이아이용 그래픽 칩 전문 제조업체 이 엔비디아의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엔비디아 관련주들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진짜 연관이 있는, 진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종목이 이 바로 MDS테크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이 오픈에이아이가 지금 컴-, 컴퓨팅 이 파워를 강화하는데 엔비디아의 칩이 당연히 쓰일 수밖에 없고요. 이 엔비디아가 이 점유율을 얼마나 갖고 있냐면 이 AI 반도체 관련해서 구십칠 퍼센트의 점유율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엔비디아가 이 판매량이 늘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엔비디아를 찾을 수밖에 없겠죠. 이 AI 관련해서 이 오픈 에이아이도 마찬가지고 구글도 마찬가지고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겠죠. 지금 국내를 막론하고 AI 열풍이 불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엔비디아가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고, 지금 이 MDS테크 이 보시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 AI 모듈 사업 단독 총판이라고 하죠. 수요 확대로 매출 비중 삼십 퍼센트 기대를 하고 있다. 자, 이게 뭔 말이냐면 MDS테크가 지금 엔비디아 사업을 늘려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당분간 지금 확대가 될 예정이고 수요를 지금 일일이 대응 못할 정도로 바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 지금 MDS테크가 이제 AI 모듈 사업부터 지피유 서버 구축 사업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피유 이제 서버 구축이라 함은 엔비디아 제품군 그리고 설치, 운영, 사후 관리까지 하는 종합 컨설팅을 하고 있고요. AI 모듈 사업은 이 MDS테크가 지금 엔비디아로부터 단독 총판권을 보유하고 있다. 이 MDS테크만 AI 모듈 관련해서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거죠. AI 모듈이라는 게 이제 딥러닝으로 만들어진 알고리즘을 모듈화한 제품으로 로봇에 내장이 된다고 하죠. 딥러닝을 통한 이 알고리즘이 만들어진 것을 이 케이티, 이 서빙 로봇 같은 데 모듈로 탑재를 하는 형식입니다. AI 자체가 지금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 대규모 투자가 대기업에서 지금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제 엔비디아가 AI 관련 핵심 부품 제가 최대 기업이다, 구십칠 퍼센트의 점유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림과 동시에 이제 엔비디아 이 관련주인 AI 모듈 사업 단독 총판을 가지고 있는 이 MDS테크가 당연히 수혜를 볼 수밖에 없고, MDS테크 지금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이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embedded 에스더블유 그리고 에이치더블유 관련해서 엔비디아 나와 있죠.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다시피 마이크로소프트도 있고 여러 대기업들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여기 뭐 빅데이터, 엘오티 그리고 이 보안까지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에스더블유 개발 도구, 이 품질 향상 솔루션까지 제공을 하고 있, 하고 있고, 이 국내외를 막론하고 세계 최고 업체들과 지금 이 비즈니스 파트너십을 맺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MDS테크의 우리가 성장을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거고, 이뿐만 아니라 다른 이슈도 상당히 많아요. MDS테크 자체가 지금 무증 이후에 주가가 상당히 많이 지금 떨어졌어요. 제가 근데 그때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이 권리락 이후에 당연히 주가가 떨어지는 것은 맞다. 근데 그때 어 얼마 오르지 못했어요. 권리락 효과로 주가가 더 올랐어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걱정을 하셨는데, 이거 주가 떨어져도 다시 오를 수밖에 없다. 지금 이 정도의 이 어 뭐야 오르는 것으로는 이 세력의 평단가도 안 나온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증 받았는데 일 대 삼 무증이었어요. 일 대 삼 무증이었고 아직 멀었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에이아이와 엮였기 때문에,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엔비디아가 수혜를 보고 있고 엔비디아의 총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관련해서는 당연히 대장으로 움직여줄 수밖에 없겠죠. 대장주는 이렇게 쉽게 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 타점을 잡아서 어, 들어가야 된다라고 조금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자, 계속 뉴스 보시면 이 MDS인텔리전스 이 자회사 아이피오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트윈 기술 관련 전문 기업이고 매출 상당히 잘 내고 있고 곧 빠르게 단계를 밟아 나갈 거예요. 그럼 당연히 이 모회사인 MDS테크 엄청난 기회로 작용을 할 거고 엄청난 호재로 작용을 할 겁니다. 지금 주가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한번 눌림이 올 거예요. 눌림 올 때 우리는 들어갈 거고, 이 눌림목 놓치시면 안 되고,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MDS테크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거 목표가라도 좀 확인을 하세요. 제가 이 타점을 잡아놨고 이거 놓치시면 지금 후회하십니다. 지금 매도 시기 아니고 매수 시기입니다. 오히려 담아야 할 시기고, 제가 이 저점 눌림목에서 잡으실 수 있도록 타점을 잡아놨는데 그냥 잡은 게 아니라 이 MDS테크 제가 이 세력들이 이 물량을 꽉 쥐고 있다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어요. 지금 물량을 다 확보를 해놓은 상태고, 무증 이후에도 이 권리락 이후에도 지금 매집이 진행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세력 물량을 파악을 해서 타점에 들어갈 필요가 있는데, 제가 이 유통 비율과 이제 차트 그리고 거래량 분봉까지 계산을 해서 우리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매수가 얼마 원에서 정확한 가격을 말씀을 드릴 거고, 이 목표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정확히 가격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꼭 참고를 하시고 지금 MDS테크가 가지고 있는 AI 재료나 그리고 기술력에 대해서도 이 자료 안에 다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꼭 참고를 하시고 여기에 더불어서 이 MDS테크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하면서 상승시키는 패턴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이 세력들이 상승시키는 패턴에 대해서도 적어놨으니까 꼭 좀 확인하셔서 여러분들이 큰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게 제가 준비한 이 MDS테크 대응 전략입니다. 여기에 뭐가 있다고요? 제가 말씀드린 매수, 매도가, 이 타점, 그리고 기업 분석, 이 재료나 기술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놨고, 이와 더불어서 이 세력의 상승 패턴에 대해서 적어놨다라는 겁니다. 이것만 받아가시면 그냥 수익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MDS테크 지금 차트부터 해서 이 재료, 그리고 이 기업의 성장성, 그리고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료까지 이 삼박자가 딱딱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좌에 지금 반드시 담아야 되는 종목이다 라는 거 설명을 드리면서, 지금 상한가를 가든 말든 사실 이거 무조건 잡으셔야 됩니다. 훨씬 더 갈 수 있는 종목이고 전고점 돌파를 하는 종목이에요. 아시겠죠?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주가 변동 상관없이 꼭 자료 확인하셔서 여러분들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번호 하나 올려드릴게요. 지금 MDS테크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꼭 받아가시고 여기서 문자 하나 주시면 돼요. 구독과 좋아요는 좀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대응 전략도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시고 문자로 이제 테크라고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칠육칠구 구칠사일 번호로 테크라고 두 글자 지금 빠르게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문자 보내주시고 이 내용 확실히 확인하신 후에 대응하시길 바라고요. 자, 이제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더 하자면 지금 장이 점차 좋아지고 있는데 본인 종목 이제 수익이 안 난다거나 아니면 손실을 오히려 보고 있다, 이런 분들은 지금 이 타점이나 이제 종목 선별이 잘못된 거예요. 이런 건 고치실 필요가 있고 빠르게 지금 이 장이 좋아졌을 때 수익을 쌓아가야 여러분들 손실 난 것도 복구가 빠르게 될 텐데, 이 타점이나 이제 종목 선별하시는 게 어렵다면 저한테 좀 도움을 요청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릴 거고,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미 이제 구독자분들이 제 도움을 받으시면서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 이 카톡방이 있습니다. 제가 무료로 이제 종목을 드려요. 매수가 매도가 다 잡아드리고 이제 단기 수익 종목으로 이제 빠르게 수익을 굴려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직접 타점을 잡기 때문에 수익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공부 자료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까지 챙겨 가시면서 공부까지 하실 수 있는 방인데, 지금 수익이 간절하고 손실 복구가 간절하시다면 저한테 좀 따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수익이 어떻게 나고 있고 어떻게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방에서는 여러분들께 단기 수익 종목 위주로 수익이 나실 수 있게끔 매수가, 매도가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수익률 나고 있습니다. 물론 수익률도 중요한데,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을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 종목을 들어가야 되고 왜 이 타점에 제가 들어가는지, 이 기업은 뭐하는 기업이고 이 재료는 무엇이고 왜 세력들이 이 종목을 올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확신을 가지고 들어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매수 매도에 참여를 하실 수 있다는 거고, 뭐 최근에 이렇게 수익 본 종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은데 대표적인 종목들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최근에 뭐 이 레몽레인 있었어요. 재벌집 막내 아들 재료를 설명을 해드렸고, 정확히 차트 분석, 기업 분석을 통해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들어가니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 뭐 덱스터도 마찬가지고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 또 많아요. 뭐 웰크론한텍도 삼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 뭐 흥구석유는 뭐 십일 퍼센트가량 먹고 나왔고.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타점을 잡고 이 기업이 갈 수밖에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태경 비케이도 수익을 받고 뭐 포바이포도 수익을 받고요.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만 저한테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주식시장 주요 일정도 안내를 드림과 동시에 이 카톡방에서는 자, 지금 주, 구독자 몇몇 분만 지금 초대가 되어 있습니다. 몇몇 분만 초대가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냐면, 자, 실시간으로 물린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손절, 홀딩 고민하시는 거 많더라고요. 자, 손절, 홀딩 이거 제가 분석을 통해서 또 방향성을 제시해 드리고, 이 기초부터 심화까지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자료, 주식 교육자료를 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물론 이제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정말 수익이 간절하고 이 계좌 회복이 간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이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종목 제공을 해드리는데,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 팔기 때문에, 즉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 볼 일이 없다는 겁니다. 아까 분석 내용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할 수 있는 이런 타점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공부 자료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을 통해서 조금 수익을 쌓아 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지금 계좌 마이너스라면 플러스로 좀 전환을 시켜드리고 싶어요, 구독자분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제가 한 열 분 정도만 더 받을 예정입니다. 열 분 정도만. 한 소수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열 분 정도 지금 정말 간절하시다, 간절하신 분만 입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되고, 자, 오늘 이제 알아본 종목도 제가 대응 자료 만들어 놨습니다. 이 대응 자료 꼭 받아가세요. 이거 대응 자료 문자 따로, 이거 하나 따로, 그리고 이거 소-, 숫자 일 번 카톡방 입장 숫자 일 번 따로 이렇게 문자 두 개 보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거 채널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다 해드리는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 정말 간절하시다 그럼 카톡방 입장까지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무기가 되어 드릴 테니까 저 믿고 한번 매매해보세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투자자의 명언 보면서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을 선택하는데 몇 달을 투자를 하지만 주식 종목 선정에는 몇 분도 쓰지 않는다. 주식도 부동산처럼 신중하게 투자를 해라. 분석 내용 보셨듯이 제가 얼마나 신중하게 투자하는지 보셨죠? 이렇게 투자를 해야 돼요. 그래야 손실 보지 않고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어렵다면 여러분들 편하게 요청을 주세요. 뭐 전화 주셔도 되고 문자로 뭐 종목 보내셔도 되고 종목 상담 해달라고 문자로 쪼르셔도 되니까 저한테 요청을 주세요. 속으로 삭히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